혹시 당신이 매일 걷는 그 길이 사실은 낭떠러지로 향하는 내리막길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건강을 위한 당신의 성실한 노력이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당신의 근육을 좀먹고 뼈를 위태롭게 만들고 있다면 어떨까요? 육십 세 이상의 많은 분들이 매일 공원이나 하천변을 걸으며 이것이 최고의 운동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것이 건강의 전부라고, 이 성실함이 자신의 노년을 지켜줄 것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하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그토록 많은 분들이 여전히 낙상, 골절, 그리고 기동성 상실로 고통받는 것일까요? 왜 다리에 힘이 빠지고 계단 오르기가 두려워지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간단하고도 충격적입니다. 걷는 것만으로는 나이가 들면서 겪게 되는 근육 손실, 즉 근감소증이라는 보이지 않는 적을 막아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걷기는 당신의 심장을 튼튼하게 할 수는 있지만 당신의 다리를 강하게 지켜주지는 못합니다. 이것이 바로 걷기의 배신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저는 걷기가 진정으로 효과를 발휘하고 당신이 넘어질 걱정 없이 굳건하고 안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열쇠를 공개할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당신이 앞으로 살아갈 모든 날들의 질을 바꿀 수 있으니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댓글에 숫자 일을, 그렇지 않다면 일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모든 의견은 저희가 더 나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소중한 피드백에 미리 감사드립니다. 걷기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은 이유, 근감소증이라는 침묵의 위협. 걷기는 심혈관계 건강을 유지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좋은 기동성을 촉진하는 훌륭한 활동입니다. 하지만 걷기가 건강한 습관일지라도 세월이 흐르면서 근육량을 보존하기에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삼십 세부터 우리 몸은 근감소증이라는 과정 때문에 자연스럽게 근육을 잃기 시작하며 적절한 개입 없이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손실이 가속화됩니다. 이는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문제가 아닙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설탕 저장고이자 대사 엔진입니다. 근육이 줄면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져 당뇨병 위험이 높아지고 기초대사량이 감소하여 쉽게 살이 찌는 체질이 됩니다. 실제로 팔십 세의 활동이 적은 사람은 근육량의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이를 수 있으며 이는 쇠약, 균형 상실, 그리고 낙상 및 골절 위험 증가와 같은 심각한 결과로 이어집니다.
걷기는 훌륭하지만 주로 지구력을 담당하는 지근을 사용할 뿐 순간적인 힘과 균형을 책임지는 속근을 제대로 자극하지 못합니다. 근감소증은 바로 이 속근 섬유부터 파괴합니다. 이것이 바로 걷기는 잘하는데도 불구하고 작은 돌부리에 쉽게 넘어지는 이유입니다. 수원에 거주하는 육십팔 세 김 선생님은 매주 광교산을 등산하는 열렬한 등산 애호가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심폐 능력에 자부심을 가졌지만 어느 날 작은 돌부리에 걸려 넘어질 뻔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예전 같으면 쉽게 균형을 잡았을 텐데 힘없이 휘청거리는 다리에 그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구력 근육은 강하지만 순간적인 힘과 균형을 담당하는 근육이 약해진 전형적인 예입니다. 또 다른 예로 칠십 세의 한 여성분은 꽉 닫힌 잼 병뚜껑을 열지 못하게 된 자신을 발견하고는 큰 상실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악력은 전신 근력의 중요한 지표이며 이 작은 실패는 그녀에게 근감소증이 이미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경고였습니다. 이 손실을 막고 활동적이고 독립적인 노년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걷기를 근력 강화 운동으로 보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역기 들기, 맨몸 운동, 그리고 탄력밴드와 같은 저항 운동은 근육 성장과 유지를 자극하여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노인들도 적절한 훈련을 통해 힘과 근육량을 회복하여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부상 위험을 줄일 수 있음이 입증되었습니다. 또한 저항 운동과 단백질 및 필수 영양소가 풍부한 식단을 결합하면 근육 재생과 뼈 건강을 촉진합니다. 걷기는 훌륭한 습관이지만 루틴에 근력 운동을 포함시키는 것이 건강하고 활동적인 노화의 열쇠입니다. 첫 번째 보강 운동, 의자 스쿼트. 의자 스쿼트는 나이가 들면서 힘과 기동성을 유지하기 위한 강력한 도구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근육량은 자연적으로 감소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는 근감소증으로 알려진 과정이며 이에 대응하기 위한 조치가 취해지지 않으면 삶의 질에 급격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대퇴사두근, 둔근, 그리고 안정화 근육을 강화하는 것은 일상적인 작업을 더 쉽게 수행할 수 있게 할 뿐만 아니라 무릎과 엉덩이에 가해지는 충격을 흡수하는 생체 완충 장치 역할을 하여 관절을 보호합니다.
의자나 벽과 같은 지지대를 사용함으로써 의자 스쿼트는 균형을 잃을 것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주어 자세나 기술을 해치지 않고 통제되고 안전한 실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 운동은 소파에서 일어나거나 계단 한 칸을 오르는 것과 같은 간단한 행동이 나이가 들면서 도전이 되는 것을 막아 신체적 독립성을 되찾고 유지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서울에 사는 칠십이 세 박 여사님은 동네 재래시장에 가는 것을 좋아했지만 시장 좌판의 낮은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이 힘들어 점점 시장 가기를 꺼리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집에서 의자를 이용한 스쿼트를 시작했습니다. 몇 주 후, 그녀는 시장에 다시 나갈 수 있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전에는 두려워했던 버스를 다시 탈 자신감까지 얻었습니다. 정류장에서 빠르게 일어서지 못할까봐 걱정하지 않아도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의자 스쿼트의 진정한 가치는 균형과 안정성을 향상시키는 능력에 있습니다. 이는 노인들의 주요 부상 원인 중 하나인 낙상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으로 근력 강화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안정성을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향상시켜 골절 및 입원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근육 그룹을 동시에 사용함으로써 이 운동은 신경근 협응력을 자극하여 뇌와 신체 사이의 연결을 강화합니다. 이것은 각 반복이 단지 다리를 강화하는 것뿐만 아니라 예상치 못한 움직임에 대한 우리의 반응 능력을 향상시킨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비틀거림과 넘어짐 사이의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핵심적인 측면은 혈액순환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너무 오래 앉아있거나 신체 활동이 적으면 정맥기능 부전과 다리의 체액 저류로 이어져 붓기와 무거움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스쿼트는 다리 근육을 활성화하여 혈액을 심장으로 펌핑하는 데 도움을 주어 조직에 더 나은 산소 공급을 촉진하고 정맥류나 혈전증과 같은 문제를 예방합니다. 또한 점진적인 가동 범위로 수행될 때 이 운동들은 유연성과 관절 가동성에도 기여하여 무릎과 발목을 좋은 상태로 유지합니다. 하루 단 몇 분만으로 의자 스쿼트는 힘, 균형, 그리고 전반적인 건강을 변화시켜 활동적이고 제한 없는 노화를 보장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보강 운동, 발뒤꿈치 들기. 종아리는 신체의 기동성과 안정성에 필수적이지만 운동 루틴에서 가장 소홀히 여겨지는 근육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종아리 강화는 안전한 걸음걸이를 유지하고 고령에 발생할 수 있는 관절 문제를 예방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발뒤꿈치 들기는 이 근육들을 강화하고 걷기, 달리기 또는 계단 오르기 시 추진력을 향상시키기 때문에 간단하지만 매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또한 이 움직임은 아킬레스건을 강화하여 건염이나 염좌와 같은 부상 위험을 줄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다리 아래쪽 근육이 약해지는 경향이 있으며 이는 균형을 해치고 비틀거릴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매일의 루틴에 발뒤꿈치 들기를 포함시키면 종아리뿐만 아니라 발의 뼈와 관절 구조도 강화하여 기동성을 위한 견고한 기반을 만듭니다. 하지만 이 운동의 이점은 근육 강화를 훨씬 뛰어넘습니다. 종아리는 혈액순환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혈액을 심장으로 되돌리는 데 도움을 주는 일종의 펌프, 즉 제이의 심장 역할을 합니다. 이는 다리의 혈류를 개선하고 붓기와 체액 저류를 예방합니다. 장시간 서 있거나 앉아있는 생활을 하면 혈액순환이 나빠져 다리가 무겁고 야간 경련이 생기거나 심지어 정맥기능 부전과 같은 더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육십오 세의 전직 백화점 직원이었던 이 여사님은 평생 서서 일한 후유증으로 다리 부종과 야간 경련에 시달렸습니다. 그녀는 매일 설거지를 하면서 발뒤꿈치 들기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몇 주 후 그녀의 야간 경련은 마법처럼 사라졌고 무겁게 부어있던 다리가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규칙적으로 발뒤꿈치 들기를 연습하면 이 자연적인 펌핑 메커니즘을 자극하여 혈관의 압력을 줄이고 정맥류 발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이 운동은 발목의 유연성을 향상시키고 관절 가동성을 유지하는 데 기여하며 이는 안전하게 걷고 예상치 못한 낙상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발뒤꿈치 들기의 또 다른 근본적인 측면은 발의 생체 역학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족저근막염이나 족궁, 발바닥의 아치, 약화로 고통받으며 이는 걷는 동안 통증과 불편함을 유발합니다. 발과 발목의 근육을 강화함으로써 이 운동은 족궁에 가해지는 긴장을 줄이고 자세 정렬을 개선하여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을 완화하고 장기적인 문제를 예방합니다. 또한 저충격 운동이기 때문에 모든 연령과 체력 수준에 이상적이며 지지대가 있거나 없이 심지어 더 큰 도전을 위해 추가 저항을 가지고 어디서든 연습할 수 있습니다.
이 운동을 매일의 루틴에 통합하면 힘과 안정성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관절 건강을 보호하여 삶의 모든 단계에서 최적의 기동성을 보장합니다. 세 번째 보강 운동, 앞으로 내딛기, 런지. 앞으로 내딛기, 즉 런지는 안정성, 균형, 그리고 협응력을 향상시키는 데 기본적인 운동이며 안전한 기동성을 유지하고 낙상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인 기술입니다. 정적인 움직임과 달리 이 운동은 신체의 역동적인 제어를 요구합니다. 앞으로 나아갈 때 다리와 몸통의 근육들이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각 걸음의 충격을 흡수하기 위해 활성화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고르지 않은 표면을 걷거나 계단을 오르거나 예상치 못한 장애물에 반응하는 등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움직임 패턴을 모방하기 때문에 기능적인 운동입니다. 칠십 세의 최 선생님은 일직선으로 걸을 때는 자신감이 있었지만 혼잡한 보도를 걷거나 모퉁이를 급하게 돌 때는 매우 불안해했습니다. 그는 벽을 잡고 통제된 앞으로 내딛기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얼마 후 그는 보도블록에서 발을 헛디뎠지만 넘어지는 대신 즉시 몸의 균형을 잡아 자신을 안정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그에게 엄청난 자신감을 심어주었습니다. 앞으로 내딛기를 통해 안정화 근육을 강화하면 균형을 잃었을 때 신체의 반응 능력이 향상되어 낙상 및 부상 위험이 크게 줄어듭니다. 힘과 안정성에 미치는 영향 외에도 앞으로 내딛기는 고유 수용성 감각을 향상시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즉, 공간에서 신체의 위치를 인지하고 방향이나 지형의 변화에 반응하는 능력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고유 수용성 감각이 저하되는 경향이 있으며 이는 비틀거림과 예상치 못한 낙상의 가능성을 높입니다. 이는 마치 우리 몸의 내부 내비게이션 시스템의 신호가 약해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내딛기와 같이 체중 이동과 균형 제어가 필요한 운동은 신경계를 훈련시키고 뇌와 근육 사이의 연결을 개선하여 이 능력을 강화할 수 있음이 연구를 통해 밝혀졌습니다. 이 운동을 규칙적으로 연습하면 신체는 불균형에 더 빠르고 효과적으로 반응하는 법을 배우게 되어 사고 위험을 줄이고 자신의 기동성에 대한 자신감을 강화합니다. 앞으로 내딛기의 또 다른 중요한 이점은 관절 건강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이 운동은 무릎, 엉덩이, 발목 관절을 강화하여 마모를 줄이고 만성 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각 걸음에 체중을 균등하게 분산시킴으로써 관절에 가해지는 과도한 압력을 최소화하여 모든 연령대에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이 됩니다. 또한 다양한 체력 수준에 맞게 조정할 수 있는 움직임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지지대를 사용하여 연습한 다음 무게나 변형을 추가하여 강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훈련 루틴에 앞으로 내딛기를 포함시키면 힘과 안정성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세월이 흘러도 더 효율적인 기동성과 더 큰 독립성을 보장합니다. 네 번째 보강 운동, 탄력 밴드 운동. 탄력 밴드는 특히 관절을 위험에 빠뜨리지 않고 운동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근력 훈련을 위한 필수적인 도구가 되었습니다. 기존의 아령과 달리 밴드는 점진적인 저항을 생성합니다. 즉, 근육이 수축함에 따라 장력이 증가하여 더 효과적인 활성화를 보장합니다. 이러한 유형의 저항은 근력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갑작스러운 움직임을 피하고 부상 위험을 줄여 힘줄과 인대를 보호합니다. 육십구 세의 관절염 환자인 정 여사님은 의사로부터 근력 운동을 권유받았지만 아령 사용으로 인한 관절 통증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녀는 꼼짝없이 약해져야만 한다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탄력밴드를 발견한 것은 그녀에게 계시와도 같았습니다. 그녀는 집에서 관절 통증 없이 로우, 이두근 컬, 그리고 다리 신전 운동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밴드는 그녀에게 금지된 영역이라고 생각했던 저항 운동의 이점을 누릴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또한 다리, 몸통, 팔 등 모든 근육 그룹을 운동할 수 있게 하여 모든 체력 수준에 맞는 완전하고 적응 가능한 훈련을 제공합니다. 탄력 밴드 운동의 또 다른 주요 이점은 가동성과 유연성을 향상시키는 능력입니다. 이는 나이가 들어도 활동적인 삶을 유지하는 데 기본적인 요소입니다. 노화가 진행되면서 근육 탄력성 상실과 관절 운동 범위 감소를 경험하는 것이 일반적이며, 이는 쭈그려 앉거나 상체를 돌리거나 물건을 들어 올리는 것과 같은 일상적인 작업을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매일의 루틴에 밴드 운동을 포함시키면 스트레칭과 강화를 동시에 할 수 있어 이러한 효과에 대응하는 데 도움이 되며 더 큰 안정성과 민첩성을 촉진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탄력 밴드를 꾸준히 사용하면 단 삼 개월 만에 근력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증가시켜 기능성을 향상시키고 낙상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신체적 이점 외에도 탄력 밴드 훈련은 협응력과 운동 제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각 움직임에서 장력을 유지하기 위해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운동은 뇌와 근육 사이의 연결을 자극하여 불균형 상황에 대한 더 나은 운동 반응을 촉진합니다. 이는 더 나은 협응력이 사고 확률 감소를 의미하기 때문에 노인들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측면은 실용성입니다. 밴드는 경제적이고 휴대하기 쉬우며 어디서든 훈련할 수 있게 하여 운동에 대한 접근 장벽을 없애줍니다. 훈련 루틴에 밴드를 통합하면 힘과 기동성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자율성과 삶의 질을 가져다 줍니다. 결론, 당신의 미래를 위한 최고의 투자. 매일의 루틴에 근력 운동을 포함시키는 것은 시간이 지나도 강하고 기능적인 몸을 유지하기 위한 최고의 전략 중 하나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근감소증, 즉 근육량 손실은 기동성과 독립성의 실질적인 위협이 됩니다. 그러나 저항 운동으로 훈련하면 근육 성장을 촉진하고 뼈와 관절을 강화하여 이러한 악화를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잘 발달된 근육은 몸을 위한 보호막 역할을 하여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이고 부상 및 만성 통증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핵심은 안전과 효율성을 보장하기 위해 각 개인의 체력에 맞게 조정하면서 이러한 운동을 꾸준히 수행하는 데 있습니다. 근력 강화 외에도 근력 훈련은 균형과 안정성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리와 몸통의 힘 부족은 노인들의 주요 낙상 원인 중 하나이며 이는 골절이나 자율성 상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근육 그룹을 강화함으로써 예상치 못한 움직임에 대한 신체의 협응력과 반응이 최적화되어 사고 위험이 크게 줄어듭니다. 또한 근력 운동으로 활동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것은 삶의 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 일상 활동을 더 쉽게 수행할 수 있게 하고 고령에도 독립성을 연장합니다. 이 운동들을 일주일에 최소 삼, 사 회 수행하면 단 몇 달 만에 안정성, 힘, 그리고 전반적인 웰빙에서 눈에 띄는 개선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강하고 활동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나이에 상관없이 활동적이고 제한 없는 삶을 즐기는 열쇠입니다. 걷기만 하는 것은 뼈대만 세우는 것과 같습니다. 근력 운동은 그 뼈대에 벽을 세우고 지붕을 얹고 가구를 들여놓아 비로소 집을 완성하는 과정입니다.
당신의 몸이라는 집을 그저 비바람만 막는 쉘터가 아닌 따뜻하고 안락하며 활기 넘치는 공간으로 만드십시오. 이동성 문제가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지 마십시오. 오늘 시작하면 몇 주 안에 당신의 몸이 각 움직임에 더 강하고 안전하게 반응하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시도해 보시겠다면 댓글에 네라고 남겨주시고 이미 근력 운동을 하고 계시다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 당신의 경험을 공유해 주십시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댓글에 숫자 일을, 그렇지 않다면 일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모든 의견은 저희가 더 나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소중한 피드백에 미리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필요한 사람과 공유하며 건강과 웰빙에 대한 더 많은 콘텐츠를 위해 구독해 주십시오. 기억하십시오. 오늘 당신의 몸을 강화하는 것은 당신의 미래의 독립성과 웰빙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몸과 건강은 당신에게 감사할 것입니다.